13일 윤 대통령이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 부위원장으로 나경원 전 의원을 내정했습니다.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 당 지지층 지지도 1위는 나라며 당권 도전을 시사했던 나 전 의원. 이번 내정으로 당권에 도전할 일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이를 두고 여당 대표 후보군에 대한 일종의 교통정리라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 현재 국민의힘 당대표 여론조사 1위를 달리고 있는 인물은 바로 유승민 전 의원입니다. 오늘 오전 발표된 여론조사에 따르면 국민의힘 차기 당대표로 유승민 전 의원이 가장 많은 지지를 얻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. 2위는 나경원 전 의원이고 그 뒤로 안철수 의원, 김기현 의원 등입니다. 유 전 의원은 최근 논란이 됐던 정진석 비대위원장의 식민사관 발언에 대해서도 국민께 사과하라는 등 쓴소리를 가하면서 자신의 영향력을 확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. 그러나 매번 정부 여당을 향한 비판을 마다하지 않는 유승민 전 의원을 대통령실에서 가만히 두고 보기는 만무할 것 같은데요. 당내에서는 유승민 비토론이 거센 것으로 보입니다. 벌써부터 친윤의 유상범 의원, 김기현 의원 등은 연일 유승민 전 의원을 저격하고 있습니다. 당 안팎에서는 최근 유 전 의원들의 발언을 문제 삼아 당 윤리위를 열어 당권 도전을 무마시킬 것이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. 다만 이준석 전 대표에 이어 또다시 이런 무리수를 둘 경우 상당한 비판이 불가피해 보입니다. 가뜩이나 윤 대통령의 지지율이 추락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러한 무리수를 두지는 못할 것이라는 관측도 나오고 있습니다. 결국 유승민 전 의원을 이기기 위해서는 친윤 단일화가 필요하다는 것이 윤심으로 보입니다. 그런 차원에서 나경원 전 의원도 정리된 것으로 보이는데요. 그럼 현재 윤심이 밀고 있는 당권 주자는 과연 누구일까요? 안철수, 권성동, 김기현 모두 나가리가 될 수도 있다고 합니다. 최근 여의도에서는 내각 차출설이 솔솔 나오고 있습니다. 권영세 통일부 장관과 원희룡 국토교통부 장관이 그 후보입니다. 권영세 장관의 경우 윤 대통령의 서울대 법대 선배로 윤 대통령이 막대할 수 없는 몇 안 되는 인물 중 하나라고 합니다. 원희룡 장관도 차출 후보 중 한 명이라고 하는데요. 다만 대선 후보까지 나왔던 인물인 만큼 체급을 너무 키워줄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. 한편에서는 전날 이준석 전 대표의 검찰 기소, 나경원 전 의원의 내정까지 국민의힘 당권 시계가 분주하게 돌아가고 있는 것이 단순한 우연이 아니라 윤 대통령이 당무에 개입하고 있는 증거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 이 정도면 단순히 당무 개입 수준이 아니라 아예 쥐락펴락하고 있는 것 같은데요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